누가 세구게 맞춰봐라.
버거님 옷겨드랑이에 빵꾸 났어요.
빵꾸 났다고 여기 사람들 다 있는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 누가 제 동그란 눈이 싫다고 했어요. 르르 집에 세구머리 때리는 게 있어요? 오, 실머리 훨씬 예쁘네. 참을 수 없어요. 아, 여기 있구나. 어? 국자가 아니라 빠따네? 빠따가 왜 이렇게 커?
아니 버거님 크크크크 국자로 때리셔야지 두개골을 함몰시키려고 빠따를 드시네 크크크크크크.
아니 아니 바닥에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요. 그래서 아니 국자로 때리는 것 같았는데 뭐지 이랬죠 저도.
버거님.
빠따는 언니로서 마음이 좀 아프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르르의 성에 놀러왔는데요. 여기에 아주 특이하게 르르 공주의 모시갱이가 있습니다. 저도 한번 이걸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도구는 국자랑 엄청나게 큰 빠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
라고 묵념하는 게 여기진존입니다.
저는 국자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이게 근데 점수가 아, 이천. 여기 점수 나오는 게 되게 어려운데요? 뭐야, 나 점수 엄청 빠르게 해야 되는 건가? 안 나! 어떻게 만점을 넘겨요? 아니, 만점 어떻게 넘기는 거야? 빠따로 하면 돼요? 만점?
진존이 쇼부다.
에, 세구, <laughs> 나 못하겠어.
사장님이 하시는 걸 봤는데 세구를 바라보며 라고 외치고 때리면 만점 넘습니다.
뒤졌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세구깡 만점 돌파 시? 야, 이게 되냐? 안 되는데? 어, 안, 어? 와! 나이스! 됐다! 세구 머리도 깼다!
고세구입니다. 에, 고세구입니다. 에, 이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돌 고세구입니다.
킹아? 세구 전에 내 옷을 뺏었길래 저도 뺏었어요. 어때요? 기저귀도 찼어요.
고버거!
쏠죠? 어때요? 기분이 어떠신가요? <laughs> 뭐지? 생각보다 별로 안 열받아 하네? 왜지? <laughs> 저기요! 좋으세요? 아니, 왜 반응이 좋지?
이게 세구가 문제였네. 너무 일해요, 징버거님.
이게 뭐가 리해? 아니, 뭔 소리야? 머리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? 웃긴데? <laughs> 되게 웃긴데 나는? 노랑머리도 있어요. 고세구입니다. 고세구입니다. 나는 세구일까요?
버거님 똥배 튀어나왔어요.
버거일까요? 에? 누구지? 세구 주먹잘.
주먹, 주먹, 주먹. 뭐야, 생각보다 좋아하잖아. 역시 다들 세구 땅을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. 크크. 킹아. 아, 여기가 세구방이구나. 담배? 담배가 있어? 뭐야 이거? 해, 세구 땅 모르는 일이에요. 르르 언니가 두고 간 거 아닐까나. 헤헤, 헤헤.
그거 방금 버거님이 피다 두고 가신 거예요. 세구님 버거님이 세구님 방 왔다 갔거든요.
뭔 소리세요? 어? 세구 사진. 내 여동생 사진이구나. 누가 세구게 맞춰봐라.
해냈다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.
뭐야 갑자기? 뭐야? 뭐야? 뭐, 뭐, 뭐야?
고세구님 겨울봄 백만 뷰 축하드립니다.
아, 고세구님.
화이트데이 선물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 세구는 어떻게 하지? 와, 감사합니다. 킹아. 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킹킹킹킹킹 킹아. 킹킹킹아. 제가 배운
아크 진짜로
세구야 이제
비보잉을
헷갈리셨냐고 크.
문 열어라.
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세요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어떻게 하더라? 뭐였지? 감사합니다, 왔다고스님. 자, 갑니다. 간다고 했습니다. 자, 간다고 했습니다.
세구는 이것까진 뺏지는 못했을 텐데 더블유더 브리더블유.
아!
그래서 뭐 하시는 분이냐고요?
자, 제가 유선이기 때문에 비보, 비보잉은 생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왔다고스님.
세구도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내 끄다.
감사합니다. 내 거야! 내 거야! 알겠어요?
세구야 니
너네들은 이런 거 피지 마라. <laughs> 멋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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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이 멋있게 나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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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슉슉슉슉슉.
세구님인 줄 알고 천만 원 후원하려다 버거님이라 천만.
잔상입니다만 슉슉슉슉슉. 잔상입니다만 슉슉슉슉.
아바타가 거꾸로라 불편하시다고요.
잔상입니다만 어쩌라고요?
핸드폰을 돌려주세요.
어쩌라고요? 네 얼굴, 네 얼굴. 언니 생각보다 많이 좋아해 주셔서 기분 좋네요. 아우!
세구깡 까실 땐 천장을 쑤시던데 연간이 포인트.
<laughs> 의자를, 의자를 걷어찼어요. 킹아. <laughs> 의자를 걷어찼어. <laughs> 아, 킹아. 짜잔, 짜잔. 유후. 여기다가 뭘 준비했냐면, 짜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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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전부터 보여주고 싶었는데 못 보여줬어요. 일하는 멋진 나.
기어코 머리가 터져버렸다.
뭐? <laughs> 짠! 징버거! 고객님, 십이만 원 징버거 세트입니다요.
심장아 나대지마.
<laughs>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?
어때요? 뒷모습 끝내주죠? 완전 금발의 미, 미녀다, 미녀.
저 똥강아지인데 버거 세트 할인되나요?
아, 그건 곤란해요. 저희는 그런 거 안 받습니다. <laughs> 안 받습니다. 어, 구독 감사합니다. 이거 드세요. 어머, 잘 드신다.
버거님 옷겨드랑이에 빵꾸 났어요.
네?
돈 내놔 돈.
어머, 어? 그런가? 어? 이 정도면 안 난 거지. 빵꾸 났다고 여기 사람들 다 있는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 너 정말 그런 건 이렇게 몰래 와가지고 야, 너 옷에 빵꾸 났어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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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너가 없어요.
곁땀방지로 해놓은 건 압니다.
<laughs> 아니에요. 뭔 소리세요. 안 되겠다. 또 주먹잘. 아! 아! 아, 내 자신과 싸웠어.
버거님 버거님
어때요? 여러분 건전하게 건전하게 치마 왕 긴 걸로 했어요. 근데 좀 할매 같나? 어깨 승천? <laughs> 아니 <laughs> 저도 이거 처음 옷을 고를 때 이거 치마만 보고 골랐어.
세계 각국에서 비비려고 시도 중 헉.
치마가 치마가 너무 이렇게 잘 살랑거리는 거예요.
다 가린 일이란 게 뭔지.
그래가지고 아 이거 너무 퀄리티 좋은데? 해가지고 샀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이 어깨뽕이 좀 너무 열받게 팍! 이렇게 돼 있어.
옷이
어?
프레임 소사나기 같이 달려있네요.
클래식하고 올드하지만 영한 버거님의 용안에 제 마음이 두근거립니다.
원래 클래식한 게 좋은 거야. 응? 요즘 애들은 말이야. 에잉, 어? 새 것에 아주 자극적인 엠에스지에 취해가지고 클래식의 참맛을 몰라.
육 개월.
응? 햄버거 펀치! <laughs> 얼굴만 하네? 와! 진짜 징버거가 나타났다! <laughs> 와, 진짜 징버거다! 안녕하세요. 진짜 징버거입니다. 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돌 좀 치워. 모시깽 하나 없는 구준나랭 모시깽이 모시깽이. 야, 봤어? 한 바퀴 도는데 치마 대박 쩔죠? 나 한 번 더 돌아볼게. 쩔죠? 나 이것 때문에 샀다니까? 라라라라라라. 알아! 알아! 와타시 불렀어? 알아! 세구 메이드 옷 강제로 입히기. 킹아? 킹아?
버겁다 하트 가능해요?
양.
머리 봉합이 안 돼서 그래요.
하트. 세구 하트. 어떠냐? 어떠냐? 이래도 고며드리지 않을 거냐? 짜잔. 오, <laughs> 슬픈 표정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우울해 보여.
박스 무시무시하다.
에, 나는 바이브 삼 일 동안 전을 구웠는데 잘 안 됐어요.
목줄 절대 안 떨어져.
네, 머리통.
이거는 어떤 옷이냐면은 반바지에다가 요런 신발 한 장.
왕자 교월.
귀엽죠? 뭐가 이래 임마! 바지 임마! 바지! 바지! 바지 임마! 바지!
뭐야? 오늘 목줄 꽉 매었다.
머리가 어떻게 됐어요? 머리가 머리가 어떻게 됐어요?
버거땅 반지 조면 많이 끼신 거 보니까 울산 피주먹 징버거가 맞나 보네요.
아, 한 번 껴봤어요. 저 원래 손 되게 허전했잖아요. 어떤 느낌일까나 해가지고 궁금해서 딱 한 번 껴봤어요. 이렇게 막 찰랑찰랑 거려요. 신기하죠? 되게 생각보다 고퀄이더라고요.
왜?
오, 레전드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와 함께 울산에서 고래왕 타시겠습니까? 기억하시나요? 저 원래 이렇게 생겼었어요. 머리 떡진 거 봐. <laughs> 지금은 아주 좋은 샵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떡이 지지 않아요. 저를 기억하시나요? 와, 저 무슨 어디 가나? <laughs> 김이 또 모시깽이 모시깽 모시깽이 모시깽 모시깽이 모시깽 모시깽이. 고마워, 써, 써, 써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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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제 갈 갈 개 개 개 개 개. 안돼, 징버거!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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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<laughs> 허예? <laughs> 엄청 하얗잖아.
그저.
햄버거 완전 컸을 때 봐봐. 이때 너 얼굴 왜 이래? <laughs> 아유, 이거는 아이고 성형 부작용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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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른 척 해주세요. 성형 부작용. 이때 그 프로필 사진 할 때 딱 이런 모습이었어. 오, 내 배, 배때지 왜 이래? 오, 오, 배고픈가 봐. 오, 오. <laughs> 근데 이게 그렇게 못생겼어요? <laughs> 아니 누가 뭐, 이건 진짜 아니라면서 막 뭐라 하길래 이거 이렇게 못생겼나요? 난 나름 마음에 들었었는데.
어?
뭐야 이거?
너무 반가워용. 너무 귀여워.
<laughs> 누가 제 동그란 눈이 싫다고 했어요. 그래서 너무 상처였어요. <laughs> 아, 어, 아이네 언니 표정이다. 아이네라네. 아이네. 아이네라. 아. 어, 맞아. 옛날에는 이 살인안이 있었거든요? <laughs> 아, 이게 있었는데 좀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<laughs> 빼야겠다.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. 이건 이제 그 약간 경멸하는 건데 이것도 변태들이 너무 좋아해서 안 돼.
기억은
키모 키모. 뭐야? 자, <laughs> 뭐야 이거? 냐, 자, 나를 기억하나? 저번에는 발이 안 움직였는데 이젠 좀 움직이기 시작했네. 자세히 보면 나의 팔이 움직일 거네. 이렇게 움직여. 어, 내 팔, <laughs> 어, 제 팔 보이시죠? <laughs> 아니, 이게 어떻게 아바타, 아, 좀 더 깨고 하셔야겠네, 이거. <laughs> 근데 어떻게 입이 이렇게 움직여, 무슨. <laughs> 입이 어떻게, 이게 턱이었던 거임?
내가 봤다고.
긁어주기. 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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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<laughs> 와, 완전 현란하게 움직이네, 진짜. 오케이, 정리하겠습니다. 고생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 고생했어요. 바이바이. 아니, 벌써 영상을 다 본 거야? 너 왕스킵한 거 아니니? 부디 이 영상이랑 저 영상도 봐줬으면 좋겠어. 킹아.